코로나십구 자원봉사를 이겨내자 인천광역시 중구 자원봉사센터장 배동수입니다. 인사드립니다. 어, 오늘 수상하시는 모든 자원봉사님들 감-, 축하드리고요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
자원봉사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동구 자원봉사센터장 조민호입니다. 여러분들의 봉사활동 때문에 지역이 변화하고 인천이 변화하고 있습니다. 그 고마움을 이 자리에 빌어서 어, 여러분들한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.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 미추홀구 자원봉사센터 소장 윤계림입니다. 어, 한마음대회 수상하신 여러분 축하드리고요. 우리 봉사자 여러분들의 노고가 인천 시내 곳곳에 선한 영향력이 되어 어, 올 한 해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연수구 자원봉사센터장 조동주입니다. 한 해 동안 묵묵히 봉사활동을 임해주신 연수구 자원봉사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행복한 삶은 서로 도와주고 아껴주며 관심을 갖는 데 있다 하겠습니다. 미래 인천의 시민의 행복한 삶은 연수구 자원봉사가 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남동구 자원봉사센터장 유호인입니다. 자원봉사자 여러분, 일 년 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또 어려운 곳곳을 찾아다니면서 봉사활동 하시면서 우리 소외된 계층에게 많은 희망과 꿈을 주신 우리 자원봉사자 여러분, 올 한 해 고생 많이 하셨고 앞으로도 또 지역을 위해서 많은 봉사활동, 음, 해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부평구 자원봉사센터장 유수용입니다. 코로나십구 전국에도 여러분이 자원봉사 끊임없이 봉사를 해주셔서 우리 십만 명 우리 봉사자 여러분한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뜨거운 가슴으로 여러분한테 고맙다는 인사 올립니다. 고맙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계양구 자원봉사센터장 이상석입니다. 인사드립니다. 올 한 해 코로나는 어려운 시기에서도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 비대면 봉사활동, 물품 전달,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여러분들의 희생과 정성으로 이 계양구가 아름다운 세상으로 변한 것 같습니다. 존경하는 계양구 자원봉사 여러분, 내년에도 항상 가정의 건강과 평안과 행운이 함께 깃드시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서구 자원봉사센터 센터장 문순석입니다. 어려운 시기에 여러분들이 있어 서구가 행복하고 즐거운 것 같습니다. 항상 저희 센터에 부름에 응해 주시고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열심히 해주시는 십이만 봉사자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아무쪼록 건강해야 봉사활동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자원봉사자 여러분, 올 한 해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내년에는 코로나에서 벗어나 좀 더 활발한 활동을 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. 봉사자 여러분, 내년에도 화이팅 하세요.
옹진군 자원봉사센터장 정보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정말 올 한해 고생 많으셨습니다. 여러분의 행동은 내 이웃의 안전과 안녕을 위해, 공동체 발전을 위해 정말 열심히 해오신 결과물입니다. 축하드리고요. 멋있다는 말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의 아름다운 행동, 자원봉사의 길을 가고 계신 여러분 응원하겠습니다.
인천시 자원봉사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